로마 카톨릭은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한 분 중보자가 아니라 사제들을 중보자로 삼는 오류를 범했음과 마리아가 마치 원죄가 없는 듯이 여기는 오류를 범했음을 지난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쯤에 저희가 주일 오전 예배 말씀을 통해 교훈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한 근본적 오류뿐 아니라 가톨릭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의 한 신비주의적 경향이 우리 개신교에 지대한 부정적 영향을 끼쳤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톨릭 교, 교리를, 가톨릭 교리를 수호하기 위한 기관인 가톨릭의 신앙교리성의 수장이었던 라칭거라는 사람, 자, 지난해까지 어, 이전 교황이었던 베네딕토 십육 세인 그 사람이 교황이 되기 전쯤에 로마 카톨릭 안에서 하나의 새로운 어, 소위 그들이 말하는 경건 운동이 카톨릭 안에서 이루어졌고 그것이 우리나라 개신교에도 큰 영향을 끼쳤는데 바로 사랑의 선교 수녀회를 세우고 활동했던 여러분 잘 아시는 마더 테레사, 구십칠 년까지 살았던 그분과 하버드, 노틀담, 뭐 예일대학교 등에서 공부했던 헨리 나우웬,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살았습니다. 이라는 이 두 사람이 중요한 인물입니다. 특별히 이 두 사람을 중심으로 그리고 그의 제자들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운동들은 이십일 세기 초에 영성이라는 단어, 곧 그들이 말하는 영성이라는 단어는 자기 내면의 어떠한 가능성, 잠재력을 끌어올려 개발시키는 단어였는데 이러한 단어들을 은밀하게 사용함으로써 우리나라에 잘 알려진 몇몇 교회와 선교단체를 중심으로 지금의 삼, 사십 대 집사님들 세대의 대학 시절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한 흐름이었음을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어떤 신비주의적인 형태의 기도법, 십자가 모양으로 엎드려서 기도한다는 이야기들, 끊임없이 자기의 내면의 성찰을 통해 마치 고급스러운 자신의 인간성의 개발로서 참된 인간의 모범인 예수를 닮아가는 자리에까지 나아간다는 지극히 주관적이고 인간의 심리를 자극하고 인위적인 눈물과 감동을 자아내는 모습이 지난 이천 년 초반의 어떤 모습이었음은 여러 역사가들, 신학자, 신학자들의 분석 그리고 한 명의 어, 고민하는 신앙인으로서의 평가라고 해도 무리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는, 그, 그러, 그러한 데는, 어, 그런데 요즘에는 그러한 신비주의적 신앙의 모습도 여전히 남아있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 또 다른 극단으로 조금 회의가 든 사람들이 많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소위 그 뜨거움이 오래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자기에게서 근거를 찾으니 채워지지 않고 힘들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곳곳에서 목회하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직간접적으로 듣노라면 이제 성도님들은 그러한 것들이 얼마나 비진리이고 혹은 그렇게 깨닫지 못하더라도 성경의 본질적인 내용이 아닌 것들 비슷한 그런 내용들이 선포된 듯이 느껴지면 도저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엎드린 그 예배의 자리에서 견딜 수 없노라는 고백들을 심심찮게 어, 듣곤 합니다. 그러니 이 시대 더욱더 참 진리를 갈구하는 자들이 자신의 전인격을 들여 예배하고 그 진리를 배우고자 소망함으로 교회를 지속적으로 옮기는, 어, 옮길 수밖에 없는 이러한 실존적이면서도 진지한, 그러면서도 특이한 현상들이 계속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특이하다고 하는 것은 누구나 그러한 비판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어느 정도의, 정도의 오류, 어쩌면 더욱 심각한 오류가 많은 경우가 있음을 전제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신앙적인 갈등과 고민이 각 개인마다 교회마다 가득한 이 어지러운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근본 진리가 무엇일까요? 달리 표현하면 우리 구원의 전체 개요가 무엇입니까? 초대교회 이후 성경의 진리를 가장 잘 설명해왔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우리 구원의 전체 개요의 모든 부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포함된다라고 늘 고백해 왔습니다. 특별히 어, 이렇게 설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우리 구원의 가장 작은 한 조각도 다른 곳에 놓여진 것으로 여기지 말도록 주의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분 자신 안에 모든 하늘의 보화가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모든 기대를 그 한 분께 두는 사람들은 바랄 수 있는 모든 은총이 채워질 때까지 마시게 하라. 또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묵상하고 설명하면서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헛것이요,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 선포하면서 이렇게 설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 복음의 주요한 기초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도록 하자. 그래서 만일 우리가 복음 안에서 선하고 정규적인 발전을 미루기를 원한다면, 혹은 오히려 만일 우리가 무력하고 결실이 없는 상태로 남아있기를 원치 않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여러분, 일주일에 육 일 동안 정신없고 분주하고 너무도 힘겨운 듯한 치열한 경쟁만 가득한 세상 속에서 또한 그 가운데 소소하게 드나드는 행복과 웃음과 여유들, 그러한 일상 속에서 어떠한 것을 진리라 확신하며 가슴에 담고 붙잡고 어, 닻을 내리고 살고 계십니까? 조금 더 들어보십시오. 어, 저번에 우리가 요한복음 강해 때 주신 말씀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고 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믿음의 신앙의 선배는 이렇게 설명을 담은 진리를 외쳤습니다. 모두들 자신들이 똑똑하다고 지혜롭다고 떠들어대는 세상이다. 진리를 공동의 소유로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와 정반대로 진리가 인간의 이해력을 훨씬 능가하는 것을, 것이라는 점을 선언하고 있다. 신학의 주요 골자는 인류에게 선언된 저주, 본성의 타락, 그리스도의 성육신 및 유일한 희생제사를 통한 값없는 화해, 하나님께서 죄인을 영접해 주시는 의의 전가, 그리고 성령의 조명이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으시고 무엇을 진리라 여기십니까? 모두들 자신들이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여기고 사는 세상 속에서 혹 자기 자신의 지식을 채우기 위한 진리, 우리 가정의 어떠한 부분만을 위한 진리, 나의 옳음을 증명하기 위한 진리, 내 영혼의 고급스러움을 함양하기 위한 내가 마치 노력하면 축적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진리를 성경이 말하는 참 진리라고 여기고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성경은 오직 그리스도 그분 자신과 그가 우리들을 위해 행하신 일들만 우리가 평생 높이고 주목하고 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삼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생명의 지식을 얻으며 화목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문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본문의 바로 앞절인 십오 절에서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임을 설명하면서 십육 절 오늘 본문은 우리 성경에는 잘 번역이 안 되어 있지만 그리고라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곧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인데 그 진리의 내용을 본문이 경건의 비밀이라고 설명합니다. 크도다라는 것은 신약 성경에 단 한 번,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포함해서 단 한 번 나오는 부사입니다. 호모레고메노스라는 단어인데 어떠한 다, 말로도 형용할 수 없는, 우리가 어떠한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높음을 바울이 심령 깊은 곳에서 외치는 단어, 저도 설명할 수 없는 바울의 그 깊음을 외치는 단어 크도다, 호몰레고메노스라는 어, 단어입니다. 어떠한 말로도 형용할 수 없는 가장 크신 그분을 높인 단어 크도다. 이 단어로 표현되어 있지만 바울이 전체 자신의 서신서에서 그래서 이 단어로서 가장 액센트를, 가장 강조를 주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무엇이 큰가? 그 경건의 비밀, 믿음의 비밀의 주제가 여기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 선포되듯이 모든 지혜의 보화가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크심을 초대교회의 찬송시로 알려진 우리 성경, 우리 성경은 산문으로 되어 있지만 운문 형식으로, 원문에 보면 운문 형식으로 한 번, 한 편의 신앙 고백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본문, 곧 우리가 잘 표현하는 대로 성육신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영원전부터 하나님이신 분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경건의 비밀이다, 뒤에 가면은 믿음의 비밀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왜 비밀, 무스테리온, 비밀일까요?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십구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지혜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에 의해서 우리가 압도될 수밖에 없는 그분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본문은 우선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성경의 근본 진리, 곧 구원의 전체 개요인 그리스도 자신과 그의 행하신 일들, 일들 중에서도 본문은 성육신하신 주님을 설명하는데 요약적으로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이시다. 둘째로 창세전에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창세전부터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때가 참에 육신을 취하셨다. 다만 양성이 하나님이심과 사람이심이 구분된다. 어, 구별된다. 셋째로 그분은 하나님이심으로서 성부 성령과 동일한 분이시다. 동일한 위격이시다를 이 본문은 담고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한 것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둘째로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영으로, 영으로 의롭다 함을 입으시고 라고 합니다. 이 말은 마치 우리가 칭의 되었을 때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다 할 때처럼 우리가 의롭다 되었다는 표현과 같은 의미로 쓰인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또한 마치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그때에야 비로소 성령으로 의롭다 함을 받으셨다는 의미도 아니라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 나오듯이 로마서 구 장에도 나오듯이 한 분 삼위일체 하나님이 가지신 전체 권능과 영광이 그것을 동등하게 가지신 참 하나님으로서 예수님께서 마땅한 경배와 권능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마땅한 주님이시다 라는 바울의 신앙 고백적 표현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뒤에서 설명하는 내용들은 복음이 이제는 만국에서도, 천하 만국에, 그리고 세상 어디에서도 이방인들에게도, 즉 우리와 같은 자들에게도 선포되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와 같은 자들에게도 제시된 이 복음이 너무도 놀라워서 천사들도 찬양할 만한 것이다. 천사들도 찬양할 만한 경이로운 사건이라는 것을 설명하면서 또한 마지막으로는 영광 가운데 올려지심을 말씀합니다. 승천하셔서 주님의 재위하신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경건의 비밀로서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중심으로 선포하는 어, 본문입니다. 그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이 이어짐도 내포하고 있는데, 오늘 남은 시간은 잠시지만 이 성육신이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기에 바울이 이토록 큰 강조점을 두고 있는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원의 전체 개요가 그리스도 자신과 그분의 하신 일들에 담겨져 있는데, 근데 그렇다면은 그 시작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라는 것. 다른 말로 우리가 잘 아는 신학적 표현이라고 하면, 표, 표현을 하면은 많이 들으신 위격적 연합이라는 것. 그 의미가 무엇인지 개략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육신은 영원전 삼위일체 하나님의 정하심에 작정하심에 근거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인격적이고 전체적인 타락을 미리 보시고 구속주로 우리 제이 성자 하나님을 구속 방식으로는 대속을, 대리적 속죄를, 구속 백성으로는 삼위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 가운데서 예정하신 자들을 정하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 하심은 신성으로만 계시던 분이 인성을 취하신 사건, 역사적 사건입니다. 역사상 단 한 번 있었던 잉태로서 성경의 그 하나님이자 사람으로서 모든 택한 자들의 죄를 자신 안에서 대속, 대리적 속죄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으로서는 홀로 죄로 말미암은 죽음을 느낄 수 없고 사람으로서는 홀로 죄로 말미암은 죽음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이 되셔서 죄값을 치르시고자 그 성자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용서하시고자 화목하시고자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에게서가 아니라 지난주에 최 목사님도 설명하셨듯이 하나님은 어떠한 필연성에도 매이지 않는 분이시기에 우리에게 있어서 성육신의 필연성은 또한 반드시 마땅히 있어야만 하는 그 성육신이 반드시 마땅히 있어야만 하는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이요 곧 타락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앞장에 일 장 십오 절에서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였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라고 바울은 고백했고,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라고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타락할 것을 미리 아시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주로 정하신 것이지, 미리 아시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주로 정한 것이지, 타락이 없어도 예수 그리스, 예수께서 우리의 모범이 되기 위해 성육신 하셨다 하는 주장은 한낱 이단적 사변에 불과합니다. 오로지 구속주이자 주체이신 예수님께서는 성육신 이후에는 신성과 인성, 곧 두 양성으로 항상 항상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아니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시고 성육신 이후로는 신성이 함께 양성이 함께 있는 분이시기에 곧 인성으로만 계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시므로 영원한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의 잉태로 말미암은 인성의 형성인 성육신은 곧 위격적 연합입니다. 그 가운데 성도의 그리스도와의 신비한 연합이 허락되는 것입니다. 성령, 성육, 성육신의 필연성 혹은 필요성은 성경의 교훈에 따라 또한 믿음의 선배님들의 교훈에 따라 정리해보면은 크게 세 가지 혹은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이 주님, 성육신 아닌 하신 주님의 중보자이신 이 주님이 없이는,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지 아니하셨더라면 타락 이후로 하나님에 대한 구원의 지식, 곧 계시를 얻을 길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과 같이 영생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 아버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말씀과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십사 장 육 절에서와 같이 화해자로서 생명이심을 선언하신 그리스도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 영생은 허락됩니다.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진리시요 말씀이시요 은혜와 생명으로서 빛이 되십니다. 이는 오직 주님만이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나오듯이 우리를 위한 유일한 구원의 문이심을 선포하는 것이고 거기에 근거를 두고 있, 있다는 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며 자신을 알게 하시는 분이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친히 이루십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명령도 성취도 계시도 이루심도 행하심도 적용해 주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지금 단지 그는 랍비로 오신 게 아니라 잘 아시듯이 제사장으로 오셔서 제물로 단번에 드리시며 자신을 왕으로서 우리에게 그 은혜를 전적으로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제사장, 왕, 선지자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시며 왕으로서 그 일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써 자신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방법으로 전가하시는 것, 곧 우리에게 성령과 은사를 주시면서 주님은 중보자는 다스리십니다. 두 번째, 중보자가 없이, 없었다면, 중보자가 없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지 아니하셨더라면 은혜 가운데 허락되는 택함, 택함도 사함도 화목도 곧 자녀됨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오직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 되시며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나오듯이 또한 오직 그의 기뻐하심에 따라 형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기뻐하심에 따라 택하신 분이시며 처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택한 것도 예수님의 중보의 은총에 관한 일이었습니다. 한나는 택함 받은 경건한 자들의 행복을 노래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는 가운데 다윗의 자손을 보존하셨습니다. 다윗에게 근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유일하신 중보자를 근거로 유다 지파를 통해 다윗의 가문을 보존하셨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만 중보자가 없이는 화목의로의 믿음을 얻을 수 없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를 맛보지 못하며 아버지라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중보자 없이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셋째, 중보자 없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지 아니하셨더라면 율법이 참으로 우리에게 기쁨이나 즐거움으로 다가올 수 없고 주의 말씀이 달콤하게 적용될 수가 결코 없습니다. 율법은 신자들로 하여금 자라가게 하고 우리를 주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는데 중보자가 없으면 이 모든 것들이 불가합니다. 이러한 중보자의 필연성 가운데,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성 가운데 주님께서 성육신하심으로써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공로가 값이 되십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약의 당사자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공로가, 공로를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행위하심으로써 모든 의를 이루셨고, 우리는 은혜가 언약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 믿음으로써 나아가는 존재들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의를 순종하셔서 의를 이루셨고, 이 의를 우리가 삼아 주셨으니 이를 새 언약이라고 우리가 배워오고 있습니다. 새 언약의 의는 행하시고 당하신 모든 순종을 포함한다는 것, 주님 행하신 모든 지상에서의 사역을 포함한다는 것, 그가 우리 자리에서 고난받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하나님의 작정하심에 따라 모든 성경의 언약들을 이루신 분이라는 것, 그가 바로 구주시라는 것입니다. 둘째, 속죄제물로 드려지시고자 그는 오셨습니다. 우리가 레위기에서 교훈받듯이 십칠 장 십일 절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증언하듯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고 피가 죄를 속합니다. 오직 홀로 제사장이고 제물 되신 예수님만이, 그분만이 한 분 중보자로서 우리의 물음의 값이 되셨습니다. 잉태 때부터 우리의 모든 죄를, 인간의 모든 죄를 가지고 가시고자 친히 잉태되시고 나시고 걸으시고 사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친히 그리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육신의 비하의 시작이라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회복으로서의 완성의 의가 되셨다. 우리 스스로 완성으로 완성을 향해 나가는 의가 아니라 우리를 회복으로서 아담이 타락하기 이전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르시는 그 부름의 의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주셨고 의를 전가하셨다. 옛사람에 대한 죽음이요 새사람이 사는 것입니다. 성육신이 없으면, 주님께서 성육신이 없었더라면 나심도 주님의 사심도 주님의 죽으심도 주님의 부활하심도 우리 속에 들어오심도 성육신이 없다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의 공로가 충분함으로 오전 말씀처럼 개인과 우주와 교회 전체의 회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생명의 길이요 진리이시다. 주님을 아는 것이 곧 영생이다. 주님의 성육신을 계시의 정점이라고 부르는 까닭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우리 주님 영원히 하나님이신 분이 죄는 없는 우리와 동일한 육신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는 죄인이므로 우리는 죄인이므로 주님의 성육신이 필요했고, 그가 하나님으로만 계셨다면 그의 나심도 사심도 고난당하심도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처럼 우리의 부활도 승천도 재위도 주님의 승천도 재위도 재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신 분이 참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과연 여러분과 제가 이 분주한 시대에 이러한 근본 진리에 매여 사는가에 의문을 던지며 어, 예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는 어, 교회에서 섬기, 여러분들을 섬기고자 공부하고 있는 어, 한 사람 툴레틴이라는 가장 이성이 발달한 그 시대에 오늘 우리가 이처럼 고백하는 경건에 대한 순수한 가르침을 고백한 문장을 고백함으로 설교를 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번에 스터디간에 영어를 못하는 제가 맡아 번역했다고 어, 지금까지 묵상하고 있는데 조금은 어색할 수 있지만 어, 우리 성도님들 지혜로우시니 의미는 통할 것 같아 나누어 봅니다. 소주제는 그때 번역했던 내용의 소주제는 구원의 사역은 하나님이심과 사람이신 그 하나님이 계셔야만 한다라는 어떤 성육신에 관한 내용입니다. 구속의 사역은 성육신 하심으로써 인성과 신성이 불가분의 결합으로 연합된 신인으로서가 아니면 수행, 수행될 수가 없었다. 중약하고요. 우리의 중보자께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어, 신인, 하나님과 사람이셔야만 했다. 사람으로서 고통당하시고 하나님으로서 극복하시고 사람으로서 우리가 받아야 마땅한 형벌을 받으셨고 하나님으로서 견디시고 끝까지 다 마시셨다. 고난의 잔을 다 마시셨다. 그 표현 같습니다. 사람으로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써 구원을 주셨고 하나님으로서 극복하시는 가운데 우리를 위해 우리의 것 되게 하시고 계시며 지금도 하고 계시며 사람으로서 육신을 취하심으로써 우리와 같이 되셨고 하나님으로서 성령을 부어주심으로써 그를 닮아가게 하셨다. 왜냐하면 홀로 하나님으로서는 죽음을 지각할 수 없으시며 홀로 사람으로서는 죽음을 정복하실 수 없으시기 때문이다. 오직 사람으로서 사람들을 위해 죽으실 수 있으시며 오직 하나님으로서 죽음을 이기실 수 있으시다. 따라서 두 성들로서 연합함, 연합함으로써 결부지어져야만 했는데 두 성은 즉 인성으로서 인성의 연약함이 고통겪음을 수, 수행하고 인성으로서 인성의 연약함이 고통겪음을 수행하고 신성으로서 지극한 능력과 신성의 장엄함이 신성으로서 지극한 능력과 신성의 장엄함이 승리를 위해서 수행되어야만 한다. 이분이 바로 우리 죄를 위해 성육신하신 바로 그 바로 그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 진리에 어, 너무도 그때보다 더 이성이 발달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오히려 그렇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오히려 감성이 이성을 잡아먹고 있는 듯한 이 시대, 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사도와 선지자들이 목숨 걸고 지켰던 이 근본 교리, 근본 진리에 든든히 거하시는 닻을 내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누구신가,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너무도 분주하고 혼탁한 이 시대에 바르게 배워서 누군가가 세련되지 못했다고, 다 아는 것이라고, 지혜롭지 못하다고 비판할지라도 우리는 오로지 단순하여 이 심오한 그러나 단순한 분명한 진리에 거하여, 무엇보다 이 성경의 가르침에 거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주님만 붙들고 사는, 그리하여 삼위 하나님께 영광되는 도구로 사는 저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의탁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